소망의 샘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사는 세코아 나무는 한 백 미터씩 자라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들의 뿌리도 이렇게 깊게 땅속으로 들어가리라 상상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들의 뿌리는 지표 가까이에 많은 수분을 섭취하기 위하여 옆으로 펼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강한 바람에 견딜까요? 함께 모여 사는 나무들은 서로 뿌리들이 엉켜서 강한 바람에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잡히시기 전날 겟세마네에서 제자들이 함께 있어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 우리와 함께 기도하기를 청해 봅시다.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들을 놓치지 않도록 정신 차립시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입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